자랑하는 일명 차트 붙박이 음원 강자들의 무대입니다.
네, 맞습니다. 민주씨, 제게 사랑이 뭐냐고 좀 물어봐 주세요.
오, 갑자기요? 네, 사랑이 뭔데요?
잠깐만요, 물어보지 말까요?
그럴까요?
아, 그냥 물어봐요.
아, 물어봐 주세요. 물어봐 주세요.
네, 뭐, 사랑이 뭔데요?
아, 내게 사랑이 뭐냐 물어본다면 로이킴의 노래라고밖에 답이 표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감성 보이스 로이킴!
주저하는 연인들을 위해 사랑의 이름으로 노래하는 잔나비.
목소리만으로도 마음을 쓰담쓰담 하는 분이죠. 최고의 싱어송라이터, 최고의 MC, 정말 유일무.
전에 시선을 압도하는 카리스마, 명실상부 퍼포먼스 장인 더보이즈 주연, 큐, 선우님의 스페셜 무대 먼저 만나보시죠.
당신의 마음을 지금 맺어요. 단 하나의 큐.
Open your stage.
네. 가장 핫하고 주목받는 K-팝 대표 주자들입니다.
네, 무대의 폭발적인 에너지로 전 세계 팬들을 열광시키는 퍼포먼스의 최강자, 더보이즈.
아, 이 집 정말 노래 맛있습니다. 이주아를 띄운 스파게티처럼 한 번 빠지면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매력을 가진 강력한 매력, 세라핌.
네, I'm a rich man. 아, 저도 이렇게 <laughs> 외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네, 개성 있는 세계관과 중독성 있는 음악으로 전 세계 시선을 집중시킨 존재.